둘이 진짜 웃기지 않아요? 배 다 껴가지고 이 통 안에.
아니 정말.
아니 나갈 때 이거 테이블 자르고 나가야 될 것 같아. 공기도 먹지 마.
아니 테이블이 지금 우리가 너무 많이 떠 있는 거 아니야?
어?
이쪽이 너무 밀려 있는 거 아닌가?
아, 그게 아니고, 아니야. 똑같은 사이즈라니까?
똑같은 사이즈가 맞아요?
똑같은 사이즈야.
맞아? 정말 돼지들이야.
완전 이게 너무 답답해. 내가 그냥 답답한 게 아니고.
아, 여기가 좁아.
아, 이 사람 숨 못 쉬는 거 아니에요?
형.
숨 못 쉬겠는데 지금.
내가 이렇게 흐릿하게 보이거나 두 개로 보일 때는 얘기를 해줘야 돼. 맛있어서 그런 게 아니야, 그거는.
문어초밥도 맛있네요.
잘 따라오지, 지금 천천히 지금.
야, 근데 좀 약간 아까는 답답하다고 생각했는데 점점 안정적이다.
그치? 나 그래서 그냥 있는 거야. 되게 안정적이야.
자세 잡았어.
편해.
이 사람들 어떡해.
되게 비싼 명품 딱 맞는 수트를 입은 느낌이다.
어?
핸드폰. 이게 앞에서 찍는 것과 이게 다르거든.
형 거기
지금 옆에서 찍고 있잖아요, 두 분은.
어떻게 저렇게 생겼지, 둘 다.
더 뚱뚱해 보이려고 하는 거죠, 둘이 지금 일부러.
이게 바로 김준현, 유민상의 회전초밥을 대하는 자세. 딱 자리 잡고 앉아서 딱 굳건하게.